사랑하는 이십팔만 서구민 여러분, 치평동, 동천동, 광천동, 유덕동, 상무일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하고 있는 진심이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임성화 의원입니다. 재작년 이맘때 저는 오 분 발언을 통해서 공공시설 지원과, 즉 현재의 공공건축 지원 이 팀의 신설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서구의 미래를 위해 우리 서구의 공유재산이 통합적이고 체계적으로 확보되고 또 활용될 수 있도록 제안하고자 합니다. 예산계획의 수립 및 행정사무감사 등에서 매번 반복되어 논의되는 것 중 하나가 구청사 사무공간 부족으로 인한 임차 현황과 함께 소요되는 임대료 및 유관비용에 관한 사항입니다. 현재 구청사 공간 부족으로 청사 외에 네 개의 건물의 부서들이 나뉘어 있습니다. 이는 임차료 부담 외에 부서 간 긴밀한 협업과 소통, 국민들의 편리한 접근성 측면에서 물리적으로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뜩이나 과밀한 청사에 국가과가 신설되고 수백 명의 공무원이 증원되었습니다. 공무원은 늘더 늘었지만 공간은 그대로 공직자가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최소한의 업무 영역도 확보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통합적이고 전문적인 관리 방안이 모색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일시적이고 단편적인 공간 마련 및 이용에서 벗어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효율적인 공유재산 관리와 이용자 중심의 공간 제공을 위해서 보다 체계적이고 통합적인 관리 방안 모색을 요청드립니다. 첫째, 공공공간으로서 공유재산의 협력적 운영체계를 위해서는 역시나 부서들 간의 긴밀한 협업과 소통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앞서 말한 협업과 소통 등의 체계적인 구축, 장기적인 재산관리를 종합적, 계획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총괄팀 신설치, 전문직 공무원 채용도 검토 요청드립니다. 셋째, 공유재산의 경우 과거에는 매각 등 처분 위주의 정책을 폈지만 이제는 활용, 개발 등으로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이에 적극적인 공유재산 매입 노력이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